안녕하세요. 이번 장기는 후수 기마 선수 원앙마의 대결입니다. 졸 열고 마 올라가고요. 마 올라가고 포 넘고 변형으로 두시는 스타일이고요. 중앙상 같이 올라가고요. 상이 달라 그래서 피하고 오면 차가 잡히니까 한 칸 올라갑니다. 살을 올려주고 차대 요청을 해서 하고요. 살을 올리고 포로 여길 치고요. 잡고 들어오겠다 이런 수 같아요. 그래서 차가 가서 양득을 하겠다. 차가 가서 지켜서 차 가라고 하고요. 왕을 빼고 포장을 불러서 포로 맞고요. 포가 오고 옵니다. 여기를 올리고요. 상으로 공격 후에 마가 잡겠다. 피해서 마로 잡고 잡으면서 말을 달라. 마가 들어갔고요. 상이 가고 상이 또 포를 달라고 합니다. 포와 말을 치고 여기서 실수를 했죠. 포장을 부르는 게 아니라 차장을 불렀으면 외통이라 차가 와서 막아야 되는데 그래도 외통이죠. 그러니까 육십 수면 끝날 수 있었는데 포장을 부르는 바람에 괜히 좀 수가 많이 늘어납니다. 이렇게 진행이 되고 붙여주고요. 병은 그냥 좋습니다. 포로 치고 막아 잡을 때 잡겠다 이거죠. 상이 포와 차를 걸었습니다. 포장을 일단 부릅니다. 상이 다시 들어갈 줄 알았는데 마가 나와요. 이러면 장군 치고 차 잡으면은 끝나는데 사실 이 차 걸린 건 못 봤습니다. 그래서 그냥 차 잡고 차 잡고 포 잡고요. 마가 들어와서 상 빠지고 그냥 여기 잡으면 되는데 여기 또 달라 그래서 포가 넘었다가 이제 마 잡히죠. 마 잡고 잡고요. 상이 와서 여기를 올려주고 상포대를 해주면서 십 점 이만으로 마무리가 됩니다. 구십이 수에 끝났는데 여기서 장군 불렀으면 육십 수에 끝나는 장기였죠. 조금 그게 아쉽습니다.